안녕하십니까. 노란봉투법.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일부터 이 법이 시행됩니다. 노동자를 보호하겠다는 취지로 만들어진 법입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노동계도 불안하고 기업도 불안하고 정부는 확신이 없습니다. 아무도 편하지 않은 법, 그게 지금의 노란봉투법입니다. 이 법의 큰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청업체 직원도 원청에게 직접 교섭을 요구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파업 과정에서 개인에게 생기는 과도한 손해배상을 제한하겠다는 겁니다. 듣기엔 나쁜 내용이 아닙니다. 문제는 현장에서 어떻게 돌아가느냐입니다. 기업이 가장 싫어하는 것, 돈이 아닙니다. 불확실성입니다. 그래서 기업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문제 생길 구조는 줄이고 분쟁 가능성은 피하고 사람 대신 기계를 씁니다. 이건 감정이 아니라 계산입니다. 여기서 또 문제가 생깁니다. 정부는 교섭이 복잡해질 걸 우려해서 시행령에 교섭 창구 단일화를 넣었습니다. 그러자 노동계가 반발합니다. 원청과 말할 수 있게 해놓고 정작 목소리는 절차로 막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동계도 불만입니다. 기업은 더 불안합니다. 누가 사용자로 걸릴지 모르고 어디까지 책임질지 모르고 경영 판단 자체가 분쟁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해고, 구조조정, 공장 이전. 이제 이런 결정도 싸움의 대상이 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손발이 묶이는 구조입니다. 손해배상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동계는 말합니다. 손배는 협박이었다. 기업은 말합니다. 그게 유일한 방어였다. 이제는 대규모 파업에서 개인 책임을 기업이 입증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업은 다시 계산합니다. 차라리 분쟁 없는 구조로 가자. 이 선택의 결과는 항상 같습니다. 자동화, 외주 축소, 해외 이전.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대기업이 아닙니다. 하청업체, 중소기업입니다. 충격은 항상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법은 지금 이상한 상태에 고여 있습니다. 노동계도 만족하지 못하고 기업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정부도 확신이 없습니다. 외국 기업은 더 단순합니다. 불확실하면 투자하지 않는다. 이제 중요한 건 말이 아닙니다. 이 세 가지만 보면 됩니다.
제조업 가동률, 외국인 투자 흐름, 중소기업 폐업. 이게 흔들리기 시작하면 논쟁은 끝나고 현실이 시작됩니다. 노란봉투법은 의도로 평가할 문제가 아닙니다. 경제는 결과로만 말합니다. 이 법이 노동자의 힘을 키울지 아니면 일자리를 줄이는 쪽으로 갈지 답은 시행 이후에 숫자가 보여줄 겁니다. 보고 마치겠습니다.